안녕하세요. 도리쇼핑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바로 우레탄 문풍지입니다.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아래 더보기를 눌러주세요. 베스트 상품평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현관문에 붙어있는 게 오래돼서 낡아서 교체하려고 구입했습니다. 저희 집 현관문에 붙여진 건 스펀지 제품이 아닌 솔 같은 제품인데 후기도 좋고 부착도 쉬운 가격 저렴한 이 제품으로 선택했습니다. 기존 제품을 다 뜯어내고 물티슈로 쓱쓱 닦아준 뒤 붙여줬어요. 난이도 최하, 간편합니다. 그냥 양면 테이프 종이 부분 떼고 줄만 잘 맞춰 붙여주면 돼요. 처음에는 현관문에 붙여있던 자리 그대로만 붙이려고 했는데 문 닫고 보니 틈새가 보이더라고요. 곧 겨울이라 찬바람도 많이 불 테고 틈 사이로 먼지도 많이 들어올 테고 붙이던 김에 마저 붙이기로 했습니다. 문 닫은 상태에서 테두리에 그냥 쭉 일자로 붙이면 끝. 이중으로 다 붙였는데도 한 개와 반이 남았습니다. 셔틀 부분이 몇 개 나왔는데 아이가 자기도 하고 싶어 해서 스케치북에 붙이라고 주니 아주 신나하며 놀더라고요. 의도치 않은 미술놀이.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잘 붙어있고 효과도 좋아 아주 좋습니다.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아래 더보기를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